안녕하십니까, 휴직맨입니다. 예, 지난번에 리뷰를 했던 이 SEZZE 레트로 옛날 선풍기, 작년에 구매할 때 기준으로 해외 직구, 직배송을 해야 되는데 어, 파손의 위험도 굉장히 컸었고 십만 원 넘게 주고 사야만 했던, 예, 이런 옛날 선풍기입니다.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지금 제 다른 영상 그걸 보시면은 참고가 되실 것 같고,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또 다른 걸 준비를 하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. 네, 레트로 선풍기, 여기 보시면은 보랄, 예, 보랄이라고 되어 있고 다르게 읽으시면 안 돼요. 보랄. 모델명은 비알, 예, 보랄이겠죠. 보랄 브이티 삼팔공 에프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정식 수입이 된 거예요. 예, 이백이십 볼트고, 또 제가 너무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, 얘가 오면서 박스에 좀 많이 찍혀서 왔어요. 그래갖고 혹시 오는 동안에 좀 파손이 좀 많아서 지금 이게 사실은 이 보시면은 일 단, 이 삼 단까지가 있는데 일 단 너무 약해요. 그리고 좀 사실 좀 시끄러웠습니다. 이 단도 바람이 너무 약해요. 그나마 삼 단 돌려야 좀 선풍기 다운 그런 느낌입니다. 이게 지금 이 모델이랑 완전히 같은 모델이라고 하는데, 예, 직접 꺼내서 한번 봐야지 이게 같은 건지 아닌 건지 알 수가 있겠죠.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허허, 똑같네요. 예, 똑같은 거고, 예, 케이씨 인증을 받은 모델이에요. 디자인을 보면은 똑같아요. 예, 약간의 차이가 있을 뿐 똑같습니다. 버튼부나 이제 다이얼부, 네, 똑같죠. 완전히 똑같습니다. 똑같은 제품이고, 사이즈는 물론, 예, 색깔 모든 게 다 같은 제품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 예쁘죠? 예, 예쁘기만 합니다. 두 제품이 완벽히 똑같은 제품입니다. 일단 바람을 한번 틀어볼게요. 체감상 느껴지는 바람은 얘가 조금 더 셉니다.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는데 둘 다 어쨌든 겁나 시끄러워요. 지금 소리가 막 씩씩씩 소리 나고 얘는 웽웽웽 거리고. 자, 이 단, 삼 단, 예, 디자인이 다 했다. 예, 성능은, 성능은 두 놈 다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다. 얘는 이제 보면은 얘 일 단이 얘 이 단이고 지금 바람 세기나 이런 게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근데 이 단이나 일 단이나 별로 차이가 없다. 그리고 삼 단이 빨라지긴 하는데 얘가 압도적이에요. 원래 있던 게 또 압도적이에요. 지금 선풍기 기계마다 다 좀 케바케인 것 같아요. 이게 딱 보면 그냥 디자인을, 아, 카바를 못 치겠다. 디자인만 보고 사셔라. 예. 디자인 하나만 보고 사실 때는 이게 훨씬, 음, 이 메리트들이 있다. 뭐 그렇게 일단 보여져요. 일 단, 이 단하고는 비-, 비슷하고 삼 단도 빠르지는 않은데 얘는 일, 이 단이 완전히 마탱이 갔는데 삼 단은 겁나 세요. 참 희한하죠? 회전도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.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뭐 비엘디씨 모터 이런 거 들어갔다라는 내용은 안 써 있기 때문에 구매할 수 있는 색깔은 전반적으로 파란색 그리고 초록색이 들어간 이제 초록색 날개, 주황색 날개 모델들이 있어요. 여기 제품 보증서도 이렇게 있고 보증 기간은 이 년이라고 합니다. 디자인만 보면 정말, 예, 진짜 옛날 것 같다. 성능도 굉장히 레트로합니다. 예. 바람이 뭔가 참 애매해요. 색깔이나 뭔가 이런 것들이 조금 쓰다가 이제 때 타고 좀 벗겨지고 이러면은 진짜 옛날 것 같은 느낌 들 것 같아요. 아, 아, 아. 얘는 십만 원이 넘는 가격이고 얘는 십만 원 밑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입니다. 같은 제품이고 같은 디자인이고, 어, 제조사 자체가 같은 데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레트로 선풍기를 만약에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보랄 브이티 삼팔공 에프 검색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가격은 이제 뭐 검색하시는 분들이 능력에 따라서 가격은 조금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십만 원 이상 주고 구매하시지는 않으셨으면 합니다. 십만 원 언더로 구매가 가능한 제품들이 있다 보니 그쪽으로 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